명수는 12살. <laughs> 너무 재밌겠다.
이거 야, 이거 박명수 썸네일 너무 웃기다.
그치?
야, 이거 보자, 이거 보자.
<laughs> 헐.
왜?
TMTS.
설마 투머치 토크 스페셜? 아이, 그냥 안 받으면 안 돼?
얘 계속 전화해.
아이, 그냥 손절해.
근데 얘 말이 많은 것만 빼면 진짜 좋은 애란 말이야. 상처 주고 싶지 않아.
그래? 그럼 너 내가 시킨 대로 해. 받아봐.
여보세요?
어, 민경.
어.
뭐해?
아, 나 지금 남자친구랑 있어.
아, 진짜? 아니, 나 너무 힘들어서. 나 어제 대박 사건 있었잖아.
뭔데?
야, 들어봐. 내가 어제 거실에서 TV를 보다가 갑자기 엑설런트가 먹고 싶은 거야. 그 뭔지 알지? 그 직사각형에 금색이랑 푸른색 바닐라 맛. 나 그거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되거든. 너 뭔지 알아?
아, 엑설런트? 알지. 그거 어.
야, 너 그거 아메리카노에 넣어서 먹어봤어?
야, 그거 당연히 없지.
그거 완전 맛있어.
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?
아, 맞다. 야, 그래서 어쨌든 내가 그걸 사러 편의점에 갔어. 근데 그냥 뭐 옷을 대충 입고 갔지. 너 내 그 파란색 추리닝 알지?
아, 추리닝 나도 얼마 전에 샀는데. 그 어디서 샀냐면 무신사.
무신사.
너도?
야, 너 혹시 메가세일?
야, 완전 장난 아니었잖아, 세일. 너 몇 프로에 샀어?
야, 대박이다. 나 30%.
야, 나 40%에 샀잖아.
헐, 대박.
너 무슨 색 샀어?
나 파란색.
나 핑크색 샀잖아. 나 사고 바로 품절됐.
야, 근데 너한테 잘 어울리겠다.
아, 맞다. 나 마트에 뭐 사러 갈 게 있었다. 나 이제 가봐야겠다, 수연아.
어, 벌써?
어, 이제
근데 나 편의점 앞에서 전 남친 만났다?
뭐? 너 울어? 이 또한 지나가리니 눈물 닦고 어서 정신 차리거라!
<laughs>
수연아, 너 괜찮아?
야, 아니 나는 그때 내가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한 거야. 어?
야, 이럴 거면 우리 헤어져. 아니, 난 너랑 놀려고 2시간 걸려서 왔는데 너 친구랑 통화만 하냐?
아, 왜 그래? 가지 마.
다 됐어. 나 갈게.
어, 민경아. 어, 우리 다음에 다시 전화하자. 아, 어, 어.
끊었어?
어.
자세한 얘기는 내일 마저 하자. 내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.